4월 22일 QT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임재 찬양 부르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아멘. 오늘 새삶가족 성경 읽기는 예레미야 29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로 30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QT책으로는 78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로 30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으로 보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또 하루를 허락하시니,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이 생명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헛되이 보내지 않는 하루, 주님을 더욱 닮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 우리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조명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배신을 대하는 자세, 배신을 대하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사기를 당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경험은 떠올리기만 해도 속이 쓰리고 괴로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은 갈수록 수많은 속임수들이 난무하고 아예 작정하고 속이려는 사기꾼들이 유난히 더 기승을 부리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팀을 짜서 한 사람을 파탄에 이르기까지 속이는 사기꾼들도 있고, 보이스피싱처럼 온갖 감언이설로 속이고 빼앗기 위한 목적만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심지어 종교를 빙자하여 사람의 금품을 갈취하기도 합니다. 그런 사기나 배신을 당하면 참으로 허탈하고 짜증과 울분이 치솟아 오르기도 합니다. 크게 피해를 당하면 절망과 낙심으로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배신을 당할 것을 알면서도 그 사람과 함께 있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나에게 해악을 끼치는 존재와 늘 동행하고 있는 기분은 어떨 것 같으신지요? 좋은 감정이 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결국 배신할 것을 아시면서도 가룟 유다를 제자로 늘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가룟 유다가 배신할 날이 이르자 예수님의 감정도 동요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신적 권능을 가지신 예수님이시지만 배신과 배반이라는 것은 참으로 감내하기 어려운 일이다라는 것이 공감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배반과 배신이라는 것은 설사 알고 있었다 할지라도 어쩌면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 견디기 힘든 괴로운 일이다라는 것이 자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배신과 같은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미연에 준비하고 보험 같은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을 마련해 놓기도 합니다. 그래도 배반의 낌새 같은 것이 만약 보인다면 차라리 선수를 치는 방법을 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미 배반에 대해 알고 계셨으면서도 가룟 유다에게 하신 말씀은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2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은 다른 제자들이 못 알아듣기는 했지만 가룟 유다의 배신을 허락하시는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막지 않고 그 길을 가라고 하셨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가는 길을 막지 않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유다가 뜨끔할 만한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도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삐뚤어져 있는 가룟 유다의 상태를 알고 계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면서 나눈 대화에도 예수님을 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제자를 향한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24절을 보시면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배신할 사람을 안다고 하셨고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가룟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이는 이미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신호죠. 그러나 가룟 유다는 은전 30개만 생각하느라 경고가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가룟 유다에게는 돌이킬 기회가 여러 번 직접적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길을 막지 않으셨다라기보다는 가룟 유다가 내가 원하는 길을 가기로 굳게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이죠. 제자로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여러 가지 말씀을 듣고 기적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온전히 믿고 따를 기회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3년이라는 시간도 결국 자신이 원하던 길을 갈 정도로 가룟 유다의 길은 아주 확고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갇혀 하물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조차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 넘기기 위해 자신이 원하는 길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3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만약 여러분께서 가룟 유다와 같이 아무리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내 멋대로 살기로 굳게 다짐하고 결국 자신이 원하는 길로만 가겠다라면 제가 어찌해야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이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면 결국 자신이 원하는 길을 가는 가룟 유다의 선택이 아니라 배신하는 자 앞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태도에 집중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배신에 심령의 괴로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자신이 가야 할 정도를 걸어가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자의 배신이라는 괴로운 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의 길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명을 이루는 길을 걸어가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자의 쓰라린 배신도 예수님의 사명을 이루는 마중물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펌프가 있었을 때 펌프에 마중물을 붓고 펌프질을 해야 밑에 있던 지하수가 끌려 올라오듯이 가룟 유다의 배신은 예수님의 구속사를 이루는 마중물이 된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 모습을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믿었던 사람의 배신으로 인한 아픔은 가히 상상하기도 어려운 아픔인 것이 맞습니다. 그런 괴로움으로 인해 심한 육적인 병을 얻기도 할 정도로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 그러나 그런 배신으로 내가 쓰러지고 포기하면 더 이상 아무런 변화도 발전도 타개책도 생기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은 비수와 같이 예수님께 꽂혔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비수를 사탄을 이기는 칼로 사용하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가룟 유다의 배신은 예수님의 길을 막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사역을 이루는 통로가 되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길을 막는 것 같은 수많은 사람들, 괴로운 상황들이 크고 작게 생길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은 사탄의 뜻입니다. 사탄이 원하던 바인 것이죠. 그러나 그 크고 작은 아픔들이 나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라는 것을 기억하신다면 그 아픔 속에서도 성장해 갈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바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찬송가 384장이 계속해서 떠올랐습니다. 특히 2절입니다. 384장 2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어려운 일로 심히 고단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심지어 내가 가는 길을 반석같이 큰 문제가 떡하니 가로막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반석 같은 그 큰 문제 덩어리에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시는 하나님, 고단함을 씻어주시는 하나님, 문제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찬양이 떠오르면서 깊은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2절을 함께 찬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함께 부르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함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를 답답하게 하고 괴롭게 하고 절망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심지어 믿고 있던 누군가로부터의 배신이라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묵묵히 걸어가게 하옵소서. 어려운 일을 당하고 우리의 영혼이 매우 가라고 심지어 우리 앞에 반석 같은 큰 문제가 꽉 막더라도 그 반석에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룟 유다의 배신은 예수님을 찌른 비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비수를 뽑아 사탄을 찌르는 칼로 사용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사명을 이루는 길을 찾게 하시고 모든 상황을 성숙의 기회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영육간의 변화와 성숙을 이뤄가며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교회 2층 방송실과 창고에 앵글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안전하고 예쁘게 정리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QT처럼 배신과 속임수로 나에게 어려움이 오더라도 온전히 성숙의 기회로 삼고 사명을 이루는 길을 묵묵히 걸어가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수요 예배로 모이지는 않지만 매일 QT 말씀 하나를 붙잡고 그 말씀 하나를 살아내는 하루하루의 훈련은 우리의 영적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은혜 안에 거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